네, 안녕하세요. 경매언니입니다. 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요, 경매장에서 유찰이 된 차량들에 대해서 좀 알아볼 건데요. 일단 어, 오늘 준비한 차량은 eq900 차량이고요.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입니다. 경매장에서 차량이 유찰되는 이유는 딱 두 가지밖에 없는데요. 첫 번째로는 차량이 안 좋거나, 두 번째로는 차량이 비싸거나입니다. 어, 근데 간혹 차량 상태도 괜찮고 가격도 그렇게 비싼 것 같지는 않은데 유찰이 되는 경우가 간혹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후상담을 통해서 또 낙찰을 받을 수가 있는데요. 실제로도 후상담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낙찰을 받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도 차량 상태 대비, 시세 대비해서 어, 가격이 저렴한데도 낙찰이 되지 않아서요. 이 차량도 후상담으로 어떤 다른 분이 이제 낙찰을 받아간 그런 차량입니다. 네, 일단 오늘 준비한 차량은 단순 교환이 있는 차량이에요. 본넷 단순 교환이 있는 차량인데, 본넷 단순 교환이 있다는 거는 일단 앞사고기 때문에 어, 뭐 어떤 이유로 차량 본넷을 교환을 했는지까지는 알 수 없지만 어쨌든 어, 휠 하우스랑 인사이드 패널 이런 곳까지 꼼꼼하게 확인을 해봐야 됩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어, 인사이드나 휠 하우스는 전혀 손상이 없는 차량이었고요. 본넷만 단순 교환이 있는 차량이었어요. 근데 어, 이렇게 단순 교환 차량 같은 경우에는 교환 이력이 있기 때문에 어, 차량은 분명히 감가가 됩니다. 근데 어, 골격에 손상이 없다면은 어, 이 차량은 주행하는데 문제가 없기 때문에 이런 차량들을 좀 잘 찾아서 구매를 하신다면 예산을 줄이시는데 조금 도움이 될 수가 있고요. 일단 오늘 준비한 eq900 차량의 점검 영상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eq 구백 십육 년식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입니다. 랩 옵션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후측방 서선 이탈 들어가 있습니다. 크루즈 컨트롤, 스마트 크루즈로 들어가 있고요. 주행 키로수는 구만 킬로 주행한 차량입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썬루프도 추가되어 있고요. 어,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around 들어가 있고요. 레선 시트, 통풍 시트. 네, 파워 트렁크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타이어 tread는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어, 본넷 단순 교환이 있는 차량이에요. 네, 엔진룸을 보시면 네, 육안으로 확인되는 누유나 누수는 없고요. 여기 보시면 볼트를 풀은 흔적이 있어요. 이거는 어, 이 본넷에 단순 교환이 있는 차량이고요. 어, 단순 교환, 본넷에 단순 교환이 있는 차량은 휠 하우스나 인사이드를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요. 이 차량은 어, 하우스나 인사이드에 전혀 문제가 없는 단순 교환이 있는 차량입니다.
네, 점검 영상을 보셨다시피 이 차량은 어, 본넷에 그 볼트를 풀었던 흔적이 보이는 차량이에요. 그래서 단순 교환이 있다는 거는 확실한 차량이고, 뭐 썬루프는 추가 옵션으로 들어가 있는 차량이었어요. 근데 옵션도 나쁘지 않고 어, 그런데 왜 유찰이 되었을까요? 우선 시세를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시세를 봤는데요. 이게 연식 키로수 등급까지 똑같은데 시세가 이렇게 들쭉날쭉한 이유, 그 이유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자면, 일단 어, 첫 번째로는 서울 경기도보다는 지방이 중고차 값이 조금 더 비쌉니다. 그래서 지역적인 이유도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뭐 사고 유무, 외판 교환 유무에 따른 차이도 있을 것이고, 그리고 세 번째는 뭐 추가 옵션, 추가 옵션이 뭐 옵션이 어떤 거, 어떤 것이 들어갔냐, 아니면 뭐 아무것도 안 들어갔냐, 뭐 이런 거 등등 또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이럴 때 이제 시세가 똑같은 차량을 쳤는데 시세가 막 들쭉날쭉 할 때 시세를 보는 방법은 평균적인 시세를 보는 게 가장 정확합니다. 그래서 이 차량의 시세 같은 경우에는 사천백만 원 선을 시세로 잡으면 어, 무난할 것으로 어, 생각이 되는데요. 이 차량의 시작 가격이 삼천오백이십만 원이에요. 왜 유찰이 되었을까요? 이유는 시작가가 비싸서, 시작가가 비싸서 유찰이 된 거예요. 일단 경매에 참여하는 회원들의 이목을 끌려면 일단 시작가가 무조건 저렴한 게 유리하긴 합니다. 그래서 시작가가 저렴하다고 해서 다 좋은 차는 아니겠지만 어, 가서 차량을 점검을 해보고 이 차량의 상태에 이 정도 가격이면 괜찮을 것 같다 싶으면 무조건 뭐 가격은 올라가게 되어 있으니까요. 일단 시작가가 조금 더 저렴했으면 아마 유찰이 되지 않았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시작가가 비싸서 아무도 관심이 없다가 뭐 입찰에 도전도 안 하고 이제 아무도 관심이 없었는데 막상 유찰이 되고 나니까 시세랑 비교해보니까 가격이 괜찮아요. 그래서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후상담으로 다른 사람이 낙찰을 받아간 경우입니다. 근데 저도 가끔 제 고객분들께서 이렇게 차량을 찾으시다가 입찰에 도전했는데도 어 뭐 낙찰이 실패하거나 이런 경우 그날 이제 유찰이 된 차량들을 한번 살펴보는데요. 이렇게 가격이 괜찮은데 유찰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은 이제 고객분께 한 번 더 고지를 해드리고요. 어, 후상담을 원하신다라고 하시면 또 후상담으로 낙찰을 받아드리고도 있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어, 다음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